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렁바입니다. 오늘도 바로 이벤트 스테이지를 해볼 것입니다. 오늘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진 가겠네요. 여기까진 가고 5개 써서 여기까지 빨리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무사냥을 넣을게요. 방귀가 이제 좀 약해져가지고 무사냥을 넣겠습니다. 자, 각성 틀어박기는 기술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러쿵저러쿵하게 너무 좋기 때문에 계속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숨겨진 스테이지는 설녀가 나오니까 별로 저는 안 잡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지하수로에서 설녀를 이미 잡았기 때문에 이미 안 잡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없으신 분은 여기로 와가지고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뽕쟁이 저 없습니다. 뽕쟁이가 많이 줬는데 별로 안 되더라고요. 저를 싫어하나봐요. 그냥 자, 일단은 만성사제랑 무사냥이랑 좀 헷갈리긴 한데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포인트 얻었고요. 20포인트 얻고 30포인트 얻었습니다. 자, 이제 40, 50, 50 하고 다시 이어주시고 뱀니다. 끝! 됐습니다. 자, 아싸마비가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필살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제발, 마무리! 그렇지. 다행히도 살았습니다. 자, 다음 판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스테이지는 풍뎅모사입니다. 자, 풍뎅모사니까 풍뎅모사를 먼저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핀을 한번 꽂으면은 다시 뺄 수가 있는지 없는지는 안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뺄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오케이. 이벌 때 아싸 미라클, 본둔한 노래, 그리고 필살, 아, 잘못했다. 별로 안 되겠네요. 됐습니다. 자, 무사냥까지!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 만성사자까지 썼는지 좋았는데, 어쨌든 이렇게 끝났네요. 자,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냠냠동자입니다. 자, 크게 만들어가지고 피버 타임을 많이 만들고, 그리고 뿌니도 많이 만든 다음에 여러 가지를, 그 다음에 거기서 한꺼번에 필살기를 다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해보도록 하죠. 난 잘 안되는 만성사자부터 쳐주면서 트로박지 모여있는 것부터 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도 많이 채워주면서 해줍니다. 아싸라나비가 제일 여기서 중요한 거니까 많이 많이 해주고, 자, 이제 노란색은 할 필요 없습니다. 자, 무사냥도 할 필요 없고, 아싸라나비 써야 되죠. 자, 트로박지 됐고, 자, 이제 만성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성사자, 만성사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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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이미 2명이 남았는데 바로 끝나네요. 이건 바로 끝났기 때문에 이미 끝났어, 이건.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끝. 자, 이렇게 또 바로 끝냈네요. 자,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릴뛰기니까 고릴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대왕 30개 획득하고 바로바로. 자, 저거 터트리느라, 저 피 저거 터트리느라 시간을 많이 끌었으니까 좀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 또 부셔줍니다, 여러분들. 피 또 부셔주시고, 자, 벌써 필살기가 다 찼네요, 여러분들. 자, 벌써 거의 다 찬 그런 지금 상황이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필살기를 쓸 때가 왔는데 일단 치료부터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맞고 다시 이렇게 필살기가 되고, 여기서 부시고, 이제 빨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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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오케이, 그렇지. 자, 여기서 차고 쓰고, 자, 뱄니다. 그리고 아, 됐어 됐어. 자, 필살기 초코러시. 이게 2000이 달기 때문에 거의 끝났네요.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 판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방랑도사입니다. 그래서 방랑도사를 먼저 쓰러뜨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저거 부시는 시간을 많이 끌었으니까 열심히 열심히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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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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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고요. 이거 지워, 이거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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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자, 여러분들, 짝짝짝짝짝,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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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박수, 샷. 자, 이거 다시 부셔줍니다. 자, 그러면서 옆에 것도 다시 이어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남겨주십니다. 그리고 치료합니다. 그리고 피 부셔줍니다. 그리고 옆에 것도 같이 부셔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합니다. 자, 만성사자 해줍니다. 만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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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성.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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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사자 어딨어, 사자 어딨어, 사자 어딨어, 사자 어딨어, 사자 어딨냐고. 자, 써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다 차게 됩니다. 정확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자, 한번 이렇게 아스라 미라클을 써주시고, 자, 바람 오포 배기. 그렇지. 끝났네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 스테이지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은 오들 왕자입니다. 오들 왕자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는데, 자, 제가 오들 왕자면 제가 아더 월월을 꺼내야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번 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스테이지는 염라대왕 스테이지 아닐까요? 자, 럭키 스네이크 나네요. 좋네요. 근데 데미지가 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더블 버거를 같이 줍니다. 자, 뭔가 하나가 더 생긴 것 같지만 기분 탓이겠죠? 자, 이렇게 퍼즐 하나, 자, 이거 깨주고요. 자, 깨주는 시간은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열심히 해줍니다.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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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자, 막 합니다. 막 해도 그냥 잘 이어져요, 여러분. 이거 막 해도 잘 이어져요. 자, P 눌러줍니다. P를 눌러. 그리고 옆에 것도 같이 해줍니다. 아수란도는 지킨 다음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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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해주면 다시 해줍니다. 자, 이렇게 다시 30개 얻고, 그리고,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30개, 30개. 40개 하고, 이거는 60개 얻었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빠른 진행, 빠른 진행. 자, 60개, 60개 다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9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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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개. 7, 7, 7, 90개. 자, 치료 좋고요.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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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P, P, A, P, 아, 아깝네요. P, P, A, P, 아, 아깝입니다. 자, 이렇게 다시 부셔주시고, 살살, 살살. 자, 이렇게 다시 갑니다. 자, 일단은 토스미노 플러스 됐고요. 자, 운두난 노래, 운두난 노래, 운두난 노래. 자, 이렇게 되면은, 피도 같이 부셔 죽이고, 죽이고가 아니라, 자, 다시 사자 발도술. 아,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들 왕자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면서 이렇게 시간도 좀 해주고. 자, 여러분들 다음 이벤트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피소드 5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퀘스트가 시작하겠죠? 안 하네요. 드디어 다음 집의 마지막이다, 뿅. 됐다, 여기가 마지막이야. 응, US25? 아, US25래. <laughs> USA 뿅. 아, 우사뿅. 어리둥절이 대체 무엇을 발견한 걸까요? 궁금하다면 극장으로 오세요. 자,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아수라랑 싸우러. 아니, 괜찮다냐? 인간과 요괴가 만나서 안 된다니. 명령을 취소해야지 바랐느냐? 우리들은 즐겁게 지내고 있다냐? 취소해라 뿅! 너희들은 같은 요괴는 지금은 어지럽힌 존재가 이내가 용서치 않겠다! 와! 이대로 안 되겠군요. 인간과 요괴들을 함께 지내서 된다고요. 이 상황은 용서가 안 된대요. 자, 여기는 바로 그 부하들 나오겠죠. 아차, 묘왕. 얘도 거의 보스네요. 자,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럼 일만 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